버스 타고 등교하기, 카페에서 친구들과 수다 떨기, 평범한 일상을 노래로 들어보는 것 어떨까요? 오늘 하루 당신의 일기장을 훔쳐보는 시간, Music in Diary.
아침 햇살 따스한 널 닮은 기분이 좋은 날, 이런 날 괜스레 미소가 나오는 그날, 미소 짓는 너의 모습에 난 또 가슴 설레어. 날 위한 너로 인해 난 웃어. Baby
9월 11일 목요일 날씨 맑음. 오늘은 남자친구와 가을옷 쇼핑을 하기로 한 날. 기나긴 추석 연휴 동안 못 본 남자친구를 만난다는 생각과 간만에 쇼핑을 할 생각을 하니 정말 신이 났다. 남자친구를 곧 만난다는 생각에 온종일 수업 시간에 집중이 되지 않았다. 이런 나의 두근거리는 심정을 담은 오늘의 첫 번째 곡, 탕탕그루브의 두근두근이다.
좋은 걸. 반짝이는 별을 보며 너의 집으로 가는 길, 이런 밤 괜스레 아쉬운 맘이 드는 밤, 손 흔드는 너의 모습을 난 또 눈에 새기려. 이렇게 오늘도 난 서 있어. Baby I love you, 널 사랑해 나 가슴 떨리게. Baby I want you, oh I need you, 숨길 수가 없는 걸. Baby I love you, 보고 싶어 나 보고 있어도. Baby I want you, oh I need you, 이렇게 oh oh 좋은 걸.
I think about you. I'm all about you. This song is just for you. B-O-Y Fresh.
10분 전 머리를 넘길 걸 그랬나. 향수를 괜히 뿌리고 나왔나 몰라. 왜 다 어색하지 자꾸 작아져.
5분 전 어떻게 얘기를 꺼낼까. 오늘은 그냥 밥만 먹자 할까. 괜히 자꾸 소심해져 조바심에 나 실수할까봐.
시간이 다 돼 그래 오늘은 내 맘 꼭 고백하려고. 너무 떨렸어 그래 완벽했으면 싶단 말이야.
드디어 남자친구를 만나기 10분 전. 약속 전 수업이 있는 남자친구보다 내가 먼저 약속 장소에 나왔다. 남자친구를 기다리며 괜히 한 번 더 거울을 보고 옷매무시를 가다듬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다. 그러던 중 남자친구에게서 곧 다와간다는 전화가 왔다. 오랜만에 데이트를 한다고 생각하니 왜 이렇게 떨리지? 남자친구를 기다리며 들은 나의 두 번째 곡은 보이프렌드의 10분 전이다.
동안 밤새 맘의 준비를 마쳤지 완벽히. 근데 왜 네가 떠오를 때 Hey hey 내 심장아 소리 좀 낮춰봐. 그녀가 눈치챌라. 떨리고 자신 없는 내 맘.
1분 전 머릿속이 새하얘져 다리는 힘이 풀려 후들거려. 진짜 내가 못나 보여. 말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너무 긴장해 그래 오늘만 손을 꼽아 기다렸거든. 괜히 불안해 그래 혹시나 네가 싫다 할까봐 나 혀끝에서 맴돌던 소리 너를 볼 때마다 하고 싶던 말. 나는 네가 좋아 내 여자가 돼줘. 모든 걸 함께 하고 싶어 forever.
내 맘을 받아준다면 좋을 텐데.
I know you want it. Stay with me.
여전히 알듯 말듯 귀에 맴도는 말투, 얼굴을 붉히고 가슴이 들떠오죠. 네모난 버스 안에 작게 들려오는 흔한 노래. Oh. 어느샌가 falling into you.
세 번째 곡은 남자친구와 함께 지하철을 타며 들었던 마마무의 Love Rain이다. 간만에 만나서 그런가 남자친구는 훨씬 더 멋있어진 것 같다. 퇴근 시간이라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지하철 안이었지만 남자친구와 수다를 떠느라 가는 길 내내 기분 좋게 갈 수 있었다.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나른하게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뚜루 뚜루뚜뚜뚜 뚜루뚜 Walking in the rain. 뚜루 뚜루뚜뚜뚜 뚜루뚜 Walking in the rain. 너무 상큼한 민트, 기분 좋게 흩날리는 향기에 oh, 나도 몰래 falling into you. 무슨 고민해? 우리 이제 같이 걸을래 boy. 그래 알면서도 모를까 I fall in love. 지금 타고 갈까 subway. Oh, walking in the rain. 저 구름 사이로 미끄러지듯 나른하게 우리는 이미 걷고 있죠. 아무런 욕심 없었죠. 나 꿈을 꾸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려. 그댄 알면서도 모를까 I fall in love.
Let's go!
Black and white shirt 키스 웃고 Pop the collar and switch Black and white shirt 소매를 걷고 다 clap your hands and switch.
And switch.
Black and white shirt 줄을 채우고 모두 흔들어 다 같이.
She likes that.
Sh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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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rt.
She likes that.
Sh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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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rt.
지하철에서 내리고 오늘의 쇼핑 장소 동성로에 도착했다. 사고 싶은 옷은 무척 많았지만 전부터 남자친구와 내가 커플 셔츠를 하고 싶어 해서 그것을 먼저 고르기로 했다. 마음에 드는 커플 셔츠를 찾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선곡한 네 번째 곡, 슈퍼주니어의 셔츠이다.
Black and white shirt 키스 웃고 Pop your collar and switch. I said black and white shirt 소매를 걷고 다 clap your hands and switch. Black and white shirt 단추를 채우고 모두 흔들어 다 같이. 우리 이제 서로 발을 맞춰 걸어볼까? 이 순간은 나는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같은 생각하면 말을 한 걸까? 조금 더 빠져들어 너에게. 너는 나의 sugar, sugar, honey, honey. 난리 난리 나 baby. My sugar, sugar, honey, honey. 너의 립스틱 자국 번져. 이러다 오해할지 몰라. Yeah. What you got for me? 나 맘에 들었니? 내 맘을 흔들어 놨지. One step, two step 더 가까이 와. One step, two step 내게 맡겨봐. 내게 맡겨봐. 그녀는 내 셔츠가 끌린다고, 순결한 흰색이 너무 맘에 든다고. She likes my shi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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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rt. Kiss 세우고 and kiss.
UBS에서 현재 시각 6시를 알려드립니다.